삼겹살 보쌈 일 킬로그램으로 대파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고기가 아주 좋습니다. 고기를 작은 등분으로 썰고
반으로 썰고 또 절반으로 썰고,
팬에 기름을 두르지 않고 그냥 노릇노릇 굽습니다. 후추 오십 알, 조선간장 네 스푼, 구운 고기를 넣어서 중불에 한 시간 삶도록 하겠습니다. 중불로 자, 다 익은 고기는 꺼내어서 요 국물은 버리지 않고 요 물에 대파를 넣어서 자, 여기에 파를 깔고 여기다가 삶은 요 위에다가 파를 듬뿍. 다 익었는지, 우와, 자, 불을 끄고 파가 완전 물러졌네요. 음, 맛있게 익었네요. 좋아하니까 요거 하나. 음, 맛있는 냄새가 이 살이 다 갈라질 정도로 잘 부드럽게 삶아졌습니다.
이야, 이거는 어르신들 먹기 진짜 좋겠어.
네, 잇몸이 안 좋으신. 소스는 된장에다가 마늘 많이 넣고 초고추장도 넣고 매실액도 넣고 참기름도 넣고 표고버섯 가루도 넣었어요.
음. 음.
발라도 흩어질 정도로 부드럽죠?
음. 일단,
오늘 아 저기 어제 깍두기 담은 것도 먹어봐요.
음, 잠깐만. 음. 인가?
음.
깍두기?
맛이 어때요?
아, 맛이 말입니다. 죽입니다요. 음. 음.
돼지고기 먹을 때는 또 양파랑 같이 먹어줘야 되니까 달짝지근한 파에 고기 하나 얹어서
음.
생양파도 하나 얹고
어, 시킨 대로 다 하겠습니다.
어, 하나 먹어보고, 나는 요거, 요 살코기, 어, 요거 하나 먹어봐요.
고. 음. 살코기?
막 찢어지네.
잠깐만. 음.
이거, 이거 한번 장에 찍어가지고
음.
먹어봐야 돼. 그다음에 양파 초절임하고 이렇게.
이런 먹거리 찍는 촬영하니 좋네.
음, 맛있다.
좀 막걸리 주세요.
음, 양념장이 아주 끝내주네.
아.
음,
음.
맛있다.
음.
자, 맛있게 드세요.
네.